향이 진-, 진짜 좋거든요. 제 집에 있는 거 죄다 싸갖고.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아니, 원래는 저쪽 낚시터 쪽에 가려고 했는데 그쪽 예당, 예당 저수지 낚시터가 어우 막혔어요. 무슨 사고가 나가지고 뭐 그랬다는데 어쨌든 음, 어, 돌아갈 수가 없어가지고 재빨리 지금 찾아봤는데 요 근처에 한 이십 분 거리에 있더라고요. 또, 어, 저쪽에 지금 차박하시는 분들이랑 캠핑카도 있고 이쪽에도 지금 이렇게, 어, 여러 대가 있어요 지금. 그럼 빨리 피칭 한번 해볼게요. 왜 이래, 힘이 딸려. 아, 지금 힘이 딸려, 힘이. 아이고, 아, 이게 뭐라고 안 돼. 아이고, 씨. 됐다. 쓰레기는 반드시 치워야 돼. 어우, 어우, 이제 여기 여 안은 좀 덥다. 이게 벗어도 되겠다. 아, 아, 이제 이렇게 잠은 차에서 잘 거라서 아유, 이제 좀 앉아보네요. 아, 어, 밖에 바람이 너무 불어요. 햇빛은, 햇빛은 따뜻해가지고 여기 바람만 막아도 지금 안에는 좀 훈훈해. 아무것도 안 뗐는데 지금 너무 배고프니까 피칭 끝났을 때 우리도 맥주 하나 마셔줘야죠. <laughs> 아, 버너를 안 갖고 오려다가 갖고 왔는데 천만 다행이다. 버너 빼놓고 오려다가 갖고 왔거든. 오, 바람 너무 불어, 바람. 엄마야, 엄마야. 오, 바람, 바람. 우와, 내 텐트 괜찮을까? 이게 인덕션용이어가지고 바닥이 미끄러운가 봐요. 이게 미끄러워, 바닥이. 아, 나 할 때마다 잊어버려, 할 때마다. 세 개를 이렇게 걸어주고, 이렇게 샥 같이 걸면서 이렇게. 얘는 이렇게 소개가 막혀 있어가지고 잔디밭으로 이게 안 떨어져요. 그리고 얘를 또 딱 끼는 거기 때문에 불을 먼저 그냥 펴놓고 텐트를 닫고 있을까봐. 자, 요번에 불쏘시개 신기한 거 갖고 왔어요. 이거 영상으로만 보던 건데 이렇게 옥수수로 된 불쏘시개. <laughs> 예쁘죠? 불이 잘 붙는다고 해가지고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? 옥수수로다가. 하나 더. 짠. 이렇게. 어, 불이 진짜 금방 잘 붙네. 순대볶음 해 먹을 거예요, 오늘 순대볶음. 왜냐면 요번에 지금 장봐 온 게 딱 요거밖에 없어요. 요거. 야채. 야채랑 버섯. 집에 있는 거 냉장고 털어왔어, 냉장고. <laughs> 아, 요거는 하나 샀고, 요거는 구천팔백 원. 급하게 내가 요거는, 아, 생각지도 못하게 급조한 거. 그다음에 이거 다 집에 있는 거, 냉장고에 있는 거 갖고 왔어요. 막 새우 남은 거 먹던 거, 막 술은 원래 집에 있는 거고, 김치라면 끓여 먹으려고 김치. 그다음에 순대볶음 해 먹으려고 야채까지 이렇게 다. 소세지도 집에 있는 거. 일단 지금은 제일 간편하게 되는 걸로 삼겹살 빨리 구워가지고 지금 요리를 할게요, 조금. 예. 예, 맛있겠다. 이렇게 불도 피웠고.
아휴, 노릇노릇. <laughs> 고기를 얼마 만에 먹어보는지 몰라 진짜. 집에 혼자 있으니까 밥을 제대로 안 챙겨 먹어서. 음, 음, 팽이버섯도 구워서. 음. 원래 가려고 했던 데가 예당호 저수지거든요. 거기 되게 좋다고 인터, 그 유튜브를 많이 봤는데, 아니 아까 거기를 딱 찍고 갔는데 난 느긋하게 정말 막힌 거예요. 이 출입 금지가 된 거야. 그래서 헉, 다시 돌아갈 수도 없고 완전 멘붕이 왔어. 어떻게 해야 되나. 음, 맛있어. 급하게 찾아봤더니 여기가 있더라고요. 음. 지금 음, 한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? 한 여덟 분 정도 캠핑하는 분들이 팀이 있는 것 같아. 음. 아, 어우, 더워, 더워. 덥다. 연기가 많이 안 나서 지금 여기다 들여놨는데, 와, 지금 엄청 후끈후끈해, 지금. 와, 뭐 연기도 안 나고. 아까 바람 불어갖고 밖에다 내놨더니 막 날렸거든, 연기랑 재가. 아, 기가 막히다, 기가 막혀. 어, 배고플 때 먹어서 더 맛있나 봐. 응. 음, 백수니까 진짜 알뜰하게 딱 살 것만 사가지고 지금 와서 캠핑하는 거예요. 진짜 최소한으로. 오늘 장 본 거는 고기 이거 만 원짜리 포함해서 만 구천 원인가? 만 몇천 원, 이만 원도 안 봤어요, 장을. 그래서 오토 캠핑장 못 가고 돈을 아껴 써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캠핑할 수 있는 노지 찾아가지고 집에서 두 시간을 달려왔답니다. 음, 맛있어. 나는 돼지고기 이렇게 바삭하게 익은 것도 맛있어. 과자처럼. 음, 맛있다. 오, 맛있어. 노릇노릇. 불 끌까? 이제 불 끄고. 아, 근데 김치도 구워 먹어야 되는데 김치를 많이 안 갖고 와가지고. 노릇노릇.
아, 뜨거워. 방염포를 안 갖고 와가지고 혹시 몰라서 여기가 약간 마른 잔디인데 오늘 저거는 못 댈 것 같아요. 난로를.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그래서 잠은 차에서 자기로. 아, 저기 제 텐트가 보입니다. 하늘이 정말 파래요. 우와. 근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날씨가 좀 춥지 하늘은 정말 파랗고 예쁜 것 같아요. 햇볕은 좋아가지고 텐트에 들어가 있으면 춥지가 않더라고. 자, 아, 내 텐트 되게 작다. <laughs> 옆에 텐트랑, 와, 저분은 뭐 되게 되게 커 텐트. 이렇게 나오면 다른 사람들 장비 보면서 그런 재미도 또 쏠쏠하거든. 여기가 충남 예산인데, 아, 되게 시골이거든요. <laughs> 아, 좋다. <laughs> 지금 산책하고 있어요. 아, 근데 손이 시려워. <laughs> 하늘 너무 예뻐. 와, 하늘 진짜 예쁘다. <laughs> 짠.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. 근데 바람이 지금 또 안 불더라고요. 그래서 화목난로를 켰어요. 자, 오늘의 순대볶음. 이게 냉장고에 예전에 쪄먹으려고 샀는데 이월 이십일일까지야. <laughs> 지금 날짜가, 어, 오늘이 며칠이지? 하루 이틀 지났습니다만. 어, 오늘이 이십일일이다. 그러네. 난 지난 줄 알았는데 딱 오늘까지네. 아싸벼. 좀 전에 이 화목난로 켜기 전에 지금 한숨 자고 나왔거든요. 와, 자고서는 잘 때는 차에서 잘 잤는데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<laughs> 의욕 상실이 되어버렸어. 지금 너무 추워서. 이가 없으면 이 몸으로, 칼이 없으면 가위로. <laughs> 짠! 여기 야채를 다 싸가지고 왔어요. 이게 너무 많긴 한데 아, 모르겠다. 얘라 모르겠다. 남기면 또 뭐해. 다 넣고 비주얼이 그럴듯하죠? 카메라 배터리 가는 바람에 지금 과정을 못 찍었어. <laughs> 이 양이, 양이 너무 많아. 미쳤어. 지금 양이 너무 많아 지금. 이거 뭐 나 먹고 죽어야 돼 지금 이거. 아, 어떡하면 좋아. 옆집 좀 나눠줘야 되나? 들깨가루, 들기름, 후추. 오늘도 화목난로로 해먹는 요리. 아까 엄청 추웠는데 지금 난로 떼니까 살 것 같아요. 이제 좀. 다행히 낮에 바람이 엄청 불었는데 지금 바람이 하나도 안 불어가지고 어우, 너무 맛있어. 아, 시원하게. 캠핑의 꽃은 밤이죠, 밤. 아. 자, 저의 저녁입니다. <laughs> 순대볶음. 야, 그럴듯하게 됐는데 맛도 괜찮아요. 맛도, 맛도 좋아. 와, 저 오늘 냉파였거든요, 냉파. 냉장고에 있는 재료 가지고 야채 뭐 집에 있는 거 죄다 싸갖고 오고, <laughs> 순대도 냉장고에 항상 있는데 안 쪄먹게 돼가지고 순대도 갖고 오고, 여기서 깻잎 하나 샀다, 깻잎. <laughs> 아, 맛있겠다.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기가 막히죠. 그다음에 얼음 넣은 맥주. 왜냐면 제가 여기다가 고춧가루랑 들깨가루를 아주 듬뿍 넣어가지고 매울 수 있거든요. <laughs> 자, 먹도록 할게요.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지. 순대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지금 양념해가지고 들기름, 들깨가루, 깻잎 넣고서는 미쳤지 지금. 음. 너무 맛있다. 순대볶음. 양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아니, 순대가 밀봉돼서 하나잖아요. 걔를 뭐 버릴 수도 없고 어떻게 그냥 일단 다 볶았지. 다 못 먹을 수도 있어요 이거. 근데 내가 양이 이렇게 많은지 모르고 여기다가 밥까지 볶아 먹을 생각으로 햇반이랑 김가루도 갖고 왔어. 가지가지. <laughs> 양이 이렇게 많을지 모르고.
음. 야채를 많이 넣어서 맛있다. 음, 순대보다 야채가 더 맛있거든요. 음. 아. 음. 텀블러에다가 얼음 넣고 시원하게 맥주 마시는 게 난 되게 맛있더라고. 좋구나. 좋구나. 깻잎에다가 이렇게 감싸서 깻잎 덮은 순대. <laughs> 기가 막히죠? 음, 너무 맛있어. 제가 백수잖아요. 근데 캠핑을 가면 장 보는 것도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음식을 많이 해 먹으니까 장 보는 것도 돈이 만만치 않게 들고, 이렇게 캠핑 한번 가면은 돈이 진짜 솔찬히 들거든요. 한번 갔다 오면은 기름값까지 하면 십만 원이 넘게 들어가지고. 그래서 여기 노지캠핑. 그러니까 지금 캠핑 장비 안 들었지? 음식도 지금 <laughs> 냉장고에 있는 거 다 파갖고 왔어. 어, 산 게 없어요. 들어간 돈이 없어요. 오늘 행복지수가 완전 만땅입니다. <laughs> 화장실 가려고 나왔는데요. 허, 별이 하늘에, 별이 진짜 많은데 하늘에 휴대폰 카메라로 잘 담기지가 않아. 별이 많은데 안 보여요. 이렇게 쭉 텐트들이 있습니다. 금요일날 저녁 되니까 어, 사람들이 퇴근박으로 이렇게 순식간에 사람이 많아졌어요. 자, 제 텐트입니다. 여기는 다른 사람 집. <laughs> 거기에 비해서 나의 집은 너무나 작다. <laughs> 지난번에 연통에서 불이 뿜어져 나와가지고 제가 하나를 더 샀어요. 불티 방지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지난번처럼 불을 뿜지는 않습니다. <laughs> 어, 집에 있는 냉동새우 갖고 와가지고 지금 지퍼백에 물 담아가지고 씻었어요. 아니 나 지금 큰일 났어. 이거 짜잔. 옷 큰일 났어. 이 대참사. 어떡해. 어디다 부딪혔는지를 모르겠네. 지금 옷 빵꾸 났어 지금 이거. 연통인가? 연통에 부딪혔나? 이 참 아깝다. 이거 어떡하냐. 씨. 새우가 익어가는 밤. 좀 이따가 또 눈이 온대요. 세상에. 응? 쇼, 쇼. 코코넛 오일을, 코코넛 오일이 추우면 이렇게 굳잖아요. 코코넛 오일을 새우에다가 발라가지고 구우려고 그랬는데, 이걸 녹일까? 녹여볼까? 연통에다가 옷을 해먹었어요, 지금. 야, 왜 몰랐지? 부주의했어, 오늘. 오늘 뭔가, 응, 프로답지 않아, 지금. 이제 녹았어, 녹았어. 조금 뿌려도 될 것 같아. 보세요. 짠. 이 코코넛 오일이 엄청 향이 진, 진짜 좋거든요. 우와, 우와. 불쇼인데 불쇼? 아이고, 미쳤어. 진짜 맛있겠다. 자, 드디어, 드디어 다 됐습니다. <laughs> 새우꼬치. 완전 그럴듯하죠? 코코넛 오일로 구운 새우꼬치. 와. <laughs> 향이 미쳤어, 지금. 너무 맛있는 향이 나. 야, 이거 진짜 너무 맛있겠는데? 코코넛 오일이 좀 달달하잖아요. 와, 너무 맛있어. 자, 이렇게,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. 에. 와, 이거 진짜 장난 아니고 너무 맛있다. 어, 어, 코코넛 향이 완전, 음, 너무 맛있어. 못 태운 것만 아니면 좀 완벽한데.
카메라 배터리가 다 떨어졌어요. 어, 화장 번진 거 봐. <laughs> 내가 아까 사실은 점심 때 항정살 구이 먹고서는 차에 들어가가지고 오늘 온라인 수업이었거든요. 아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 <laughs> 어우, 웃겨 진짜. 어? 또 뭐, 뭘 또 그렇게 잘 보이겠다고 화장을 해가지고 지금 이게 뭐니, 뭔 난리야 지금. 잠깐만, 이거 수습해야 되겠다. 응, 됐다. 아유, 뭘 또 이렇게 그냥. <laughs> 율, 잘 익는다. 그래서 오늘 그 학원을 안 간 이유가 온라인 강의여가지고, 아, 새우 하나 먹을게요. <laughs> 그러면은 온라인 수업을 사 교시까지 들어야 되거든요. 지금 그래갖고 차에서 아까 전에 그거 듣다가 잠이 들은 거야. 아니, 음, 잠귀신이 붙었나 봐. 응? 회사 다닐 때 그렇게 피곤해도 잘 못 잤는데 잠을 너무 많이 자는 거야. 음, 좀 맛있어. 코코넛 오일과 코코넛 향과 새우의 조화가 너무 좋아. 음, 맛있다, 맛있어. 한 시에 눈 예보가 있어. 지금 열한 시 지금 거의 다 됐거든요. 낚시터 캠핑 때 눈 왔는데 그때 차에서 자는데 그거 파워 뱅크 꺼져가지고 죽을 뻔했거든. 추워가지고 진짜 얼어 죽을 <laughs> 뻔했거든요. 아무튼 그랬는데 오늘은 철저하게 파워 뱅크에 그 전기요만 쓰려고 전기요하고 휴대폰 충전. 짜잔, 또 완성이 되었습니다. 아니, 내가 아까 이거 굽기 전까지만 해도 아, 속이 너무 안 좋은 거야. <laughs> 순대볶음을 너무 많이 먹고 그거 사실 다, 다 먹진 않았어요. 제가 저도 사람인지라 너무 많아서 그거 다 못 먹었는데 이게 마지막, 세 마리가 마지막. 꿀떡꿀떡 잘 넘어간다. 으. <laughs> 음, 내가 코코넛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너무 좋아. 김치찌개도 갖고 왔는데 그거는 내일 아침에 끓여 먹어야겠다.
맥주도 이게 마지막이에요. 오늘은 맥주를 네 캔밖에 안 갖고 와가지고. 근데 이게 점심에 항정살 그 고기 구워 먹으면서 한 캔 먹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게 마지막이야. 찌개 먹고 순대국, 순대볶음 먹으면서 소주를 먹으려고 했는데 오늘 뭔지 술이 안 들어가. <laughs> 그래서 아, 맛있게 먹겠습니다. 케첩도 갖고 올걸. 음. 음. 유일하게 요 프랑크 소세지를 먹을 때가 캠핑 왔을 때. 집에서는 이거 손도 안 대거든요. 음. 장작을 야무지게 넣었더니 지금 후끈후끈해지고 있어. 이거 먹고 이제 인강 들어야 될 것 같아, 인강. 와, 오늘 안에 다 들어야 되는데 지금 큰일 났다, 지금. <laughs> 다 먹었다. 한, 한 모금 남았어, 한 모금. 아, 너무 좋다. 음, 너무 좋다. 저는 이제 먹을 것도 다 먹었고, 네, 아침에 봬요. 새벽에 눈 와가지고 눈이 지금 쌓였어요. 으이구. <laughs> 왜 캠핑 올 때마다 눈이 오냐. <laughs> 굿모닝. <laughs> 일어나기는 아까 일어났는데 밖에, 밖에 눈 쌓인 거 보세요, 제 뒤로. 오늘은 동계침낭 갖고 오고 요번에는 히터 안 틀고 전기요만 했더니 어, 전기가 안 꺼졌어요, 파워뱅크가. 그래갖고 너무 따뜻해가지고 처음에는 추울 것 같아서 거적대기 같아. 완전 이게 도, 지금 침낭인데 얘도 덮고 쟤도 덮고 막, 막 겹겹이 덮었거든요. 막 지난번 악몽처럼 안 되려고 만반의 준비를 막 했는데 더워가지고 다 이거 다 차버린 거야. 옆으로 다 차버렸어. 저도 얼른 정리해야 되겠어요. 클린, 클캠핑 해야죠. 클캠핑. 하늘은 정말 예쁘다. 아.
장갑을 안 갖고 와가지고. 일단은 쓰레기를 깨끗이 치워야 돼요. 요즘에 점점 노지가 갈 데가 없어져요. 어. 이거 쓰레기 문제겠지, 쓰레기. 머리가 진짜 이게 뭐니, 머리가. 아우, 자고 일어나가지고. 내가 만든 쓰레기는 싹 치우고, 어? 어, 손 시려. 아, 장갑을 안 갖고 왔어.